안녕하세요. 보길교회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삼십사 장 묵상입니다. 아몬의 뒤를 이어 팔 세에 왕위에 오른 요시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다윗의 길로 행하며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유다의 왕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왕들마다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하스 왕은 매우 악한 왕이었는데 그의 아들 히스기야는 출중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히스기야를 이어 왕이 된 므낫세는 온 나라 안에 우상이 가득하게 한 장본인이었고 말년에 회개하기는 했지만 그의 행위는 백성에게 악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므낫세의 아들 아몬도 악한 왕이었는데 그의 아들 요시야는 다윗 이래로 가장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각자의 믿음과 삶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히스기야처럼 요시야도 그의 나이 이십 세가 되었을 때 나라를 정결하게 하는 신앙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아세라 목상을 비롯한 각종 우상, 바알 제단들, 태양상들을 부수고 빻아 가루로 만들어 뿌렸습니다. 비록 요시야 왕의 신앙개혁이 유다의 멸망 자체를 막을 수는 없었으나 그는 남유다 왕들 가운데 마지막으로 의로운 왕이었습니다. 이방 종교를 완전히 타파하는데 육 년이 걸렸는데 그 일을 마친 요시야는 성전을 수리합니다. 일을 맡은 사람들은 정성껏 성전을 수리하고 아름답게 꾸몄습니다. 그런데 성전 수리 비용을 위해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 연복궤에서 헌금한 돈을 꺼내다가 거기서 모세가 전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고 요시야 왕은 율법책을 낭독하게 해 말씀을 듣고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자신들이 그동안 얼마나 율법을 어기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는가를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시야 왕은 여선지자 훌다에게 사람을 보내어 하나님의 뜻을 묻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한 진노가 거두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죄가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지 못할 만큼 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회개했기 때문에 평안히 묘실로 들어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요시야 왕은 율법책의 말씀을 자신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 모든 백성을 성전으로 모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언약책의 말씀을 다 읽어주었습니다. 그는 온 백성이 말씀에 굳게 서서 바르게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진정 깨어있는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백성에게 말씀을 선포한 후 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서 백성과 새롭게 언약을 세웠습니다. 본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는 시내산 언약이 있었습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이 선포되었을 때 온 백성은 율법을 지킬 것을 맹세했습니다. 그러나 그 언약은 백성에 의해 깨어졌고 요시야는 언약을 갱신할 필요성을 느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듣고 알고만 있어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지켜야 합니다. 그럴 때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함으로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멘.